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칠 세기까지만 해도 이 제로니모 수도원 있는 곳까지 거의 찼다고 해요. 근데 그래서 거의 강 중앙에 있다시피 했었는데 물이 빠지면서 이제 지금은 지금도 수정탑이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제가 왜 샌프란시스코의 동문교랑 비슷하고 여기도 지하는 감옥으로 이용했어요. 십구 세기까지 이 포르투갈이 포르투갈 사람들이 정치범들을 이 감옥에 가뒀다고 했어요. 가뒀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방어 보루, 도로용으로 이렇게 지은 십육 세기 때 지은 구십팔 년 리스보아 엑스포가 개최되면서 이렇게 준공된 다리인데요. 이거는 바스코다가마 인도 항로 발견 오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네, 바스코다가마. 지금 여러분들이 지나시는 이게 가장 높은 그러니까 아치형을 공룡을 이루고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제일 높은 데는 높이 육십이 미터입니다.